장동혁 국민의힘 어, 대표의 어, 종교 탄압 주장은 아스팔트 극우에 대한 구애일 뿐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첫 현장 최고위라는 중요한 활동을 하면서 모든 관심과 이슈는 어제 손현보 씨에게 내주었습니다. 그 어떤 정책적, 정치적 메시지보다 극우 아스팔트 세력에게 마음을 얻는 것이 중요했고, 그들 없이는 국민의힘 대표로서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스스로 인증한 꼴입니다. 장동혁 대표의 종교 탄압 주장은 더욱 황당합니다. 손현보 씨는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내란을 옹호하고 윤어게인이라며 내란수괴 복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통령 선거와 교육감 선거에 개입한 인물입니다. 정교분리라는 헌법적 가치를 훼손한 내란 목사에 불과하고 종교라는 매개를 통해서 각종 음모론과 편향된 시각을 전파해서 사회 통합을 해치는 매우 위험한 인물입니다. 손현보 씨가 한 활동은 종교활동이 아닙니다. 단지 반헌법적인 내란 준동을 종교라는 이름으로 포장한 활동에 불과합니다. 종교를 방패막이로 세력을 규합하는 도구로 사용한 손현보 씨를 종교인이라 지칭하며 옹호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대한민국을 지키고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싸운 기독교에 대한 모독입니다. 또한 어제 미국에서 개최된 트루스 포럼에는 부정선거론자 모스탄, 고든창에 전한길 씨까지 합류해서 차이나 리라는 정말 황당한 말을 외쳤다고 합니다. 마치 트럼프를 구원자처럼 미국의 개입을 갈구하는 모습이 정말 부끄러울 뿐입니다. 국내, 국내외의 모두, 그, 모든 극우 선동이 점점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제 이 발언을 또 듣고 저를 씨아이에이에 또 신고하겠다는 사람들이 들끓을 것으로 다시 예상됩니다. 이렇게 터무니없는, 터무니없을 뿐만 아니라 민주적 질서를 통째로 뒤흔들 수 있는 위험한 선동들이 종교라는 이름으로 더 이상 방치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헌법과 종교의 숭고한 가치를 지키되 종교라는 미명으로 반헌법적 내란 준동을 일삼는 자들에 대해서 엄중하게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장동혁 대표의 얘기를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 문제와 사법개혁이, 사법개혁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이 강하게 이 부분을 제기하자 장동혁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는 기이한 주문을 외치고 다니고 있습니다. 사법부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자 헌법에 따라 중지된 재판을 재개해야 된다며 맞받는 것은 사법 권력을 이용해 다시 사법 쿠데타를 하라는 주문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법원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연기하며 헌법 팔십사 조에 따른 조치라는 것을 명확히 한 바 있습니다. 국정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 국민이 뽑아준 대통령을 이 국정을 잘 운행할 수, 운영할 수 있도록 헌법이 대통령에게 부여한 민주주의 안전장치입니다. 그런데도 다시 사법부를 끌어들여서 이런, 이런 헌법을 뒤집고자 하는 이런 궤변을 펼치는 장동혁 대표의 속셈은 무엇입니까? 검찰 독재의 단맛을 못 잊고 여전히 사법 쿠데타를 꿈꾸는 그런 하수인에 불과한 것 아니겠습니까? 대법원의 사법 쿠데타가 실패로 돌아가고 내란에 대한 강도 높은 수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내란 세력들의 불안감이 더욱 커지고 있는 것이 지금의 사실입니다. 내란 전담재판부를 막기 위해 아무 관련이 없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까지 다시 끌어들이고 아무 말 대잔치를 펼치고 있는 장동혁 대표를 규탄합니다. 내란 세력은 그 어떤 억지 주장과 사법 쿠데타와 같은 시도를 하더라도 역사의 심판대는 이미 점점 가까워오고 있음을 다시 한번 스스로 깨닫고 다시 한번 이러한 준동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은 끝까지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